지금 노브11에서 슈퍼노브로 버스 타고 8시간동안 이동할 예정입니다. 버스 공간이 너무 협소해요. 지금 여름인데 에어컨이 안됩니다. 러시아 버스는 대부분. 지금 저희 바르나울로 가기 전에 러시아 휴게소에서 잠시 들려서 버거킹 먹고 있습니다. 휴게소에 그냥 빵이랑 케이크랑 커피랑 한국이랑 비슷하게 팔아요. 1시간 버스 타고 바르나울 버스 환승역에 있습니다. 40분 뒤에 슈퍼노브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어, <laughs> 담배 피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슈퍼노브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숲이 없고 들판이 계속 펼쳐져 있는 스텝, 스텝 지역이라고 합니다. 진짜요? 아 슈퍼노브 진짜 이쁘다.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구름도 이쁘고 지금 노을도 지고 있는데 노을도 이쁘고 저도 러시아 시골은 처음인데 아, 진짜 자연이 이쁜 것 같아요. 이거 다 밀밭이래요 지금 여기 다 이런 거랑. 이런거랑 다 밀밭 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 지금 택시를 불렀는데 또 우연치 않게 택시 부른게 알리오나 삼촌 택시래요 Hello! Welcome to my hometown! Can you introduce your hometown? Not now! It's not my hometown. It will be later. You can see elevator. 지금 알리오나 삼촌 택시 타고 가고 있습니다 뭐? 이제 알료나 집에 도착했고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가 지금 저희한테 여기 보면 산딸기 같은 거랑 블루베리랑 이런 걸 키우시거든요. 여기 보면 산딸기. 그래서 그런 것들 지금 잔뜩 줘가지고 다 먹고 있습니다. green not tasty. is lots of berry. not tasty green yeah. very green not tasty. you need to find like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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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en like that. it will be tasty. 카나이. 음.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여기 진짜 산딸기를 키우는데 진짜 맛있어요. 여기도 산딸기를 키우십니다 어머니께서. 그래서 아침마다 그냥 공짜로 드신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 지금 타이어에 있는 거 여기는 저기 이제 물 뿌리는 거라고 합니다. 바샤, 바샤라고 하는 고양이또 <laughs> 할머니하고 <웃음> <웃음> 저기서 이걸 따 주셨어요. 그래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근데. <laughs> 어 영어로 뭐라는지 모르겠는데 러시아어로 이거 스마로진나라고 하는 과일입니다. And are you? But t h e r 그러니까 검정색은 다 익은 거고 빨간색은 나도 나 빨간색은 더 익은 거고 검정색이 다 익은 거라고 합니다. 여기가 집이 집 뒷마당이고 저기는 사우나입니다. 여기 사우나. 여기는 고추를 키우는 곳이래요. <laughs> 어 이거 무궁화 아닌가? Yeah we have one in Korea. 이게? Really? m a 아 그러면 저희는 정원을 투어 하고 있어요. 여기서. <laughs> 여기 어머니랑 할머니랑 할아버지는. <laughs> <laughs> 아시아 사람을 처음으로 나온다. 생전 처음 태어나서. Baba Luba, Jada Yura, Mama Ola. Grandma is Luba, y Grandpa is Yura, and my mom is Olga. Me is e l e n a you know me. Subscribe his channel. 사우나. n o We say Sound. It's not Sound. 오 h <뜨겁다>. dupta. <laughs> 음, 러시아 사우나입니다. 사우나, 음, 아, 여기 이렇게 따뜻한 거를 하고, 저기 보면 물이 있거든요. 여기 물을 뿌려서 뜨겁게 만드는 겁니다. 공간을. 아, 여기 사우나 좋네. 이제 여기서 불을 지피는 거예요. 장작을 패가지고 불을 지피는 곳입니다. 지금 어머니께서 러시아 전통 음식인 보루시를 준비하셨다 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저녁을 보루시를 먹을 것 같아요. 여기는 러시아어 가르키고 있습니다. 배고프다고 러시아어로 가르키고 있어요. 야걸로드니이 고양이 이름은 바샤입니다. 바샤. 이제 여기가 집 입구예요. 열고, 신발을 놔두고, 여기서는 보통 시간을 여름에 이제 더울 때 밖에 나와서 이 공간에서 음식을 먹거나 쉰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들어가면, 이제 슬리퍼를 놔두고, 이쪽으로 가면, 이거는 그냥 복도. 그리고 저쪽은 어머니 방겸 거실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저희한테 이 집을 다 빌려주시고, 어머니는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 당분간 지내신다고 해요. 요거는 러시아 전동 찻잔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알료나 방입니다. 엄청 작아요. 그래서 일단 저희가 짐을 여기다가 다 풀어놓고 그리고 여기는 부엌입니다. 여기는 <laughs> 고양이두 마리. 어 머니께서 보로시를 준비하셨습니다. 오늘. 야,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러시아음식 그리고 여기에이이제 불을 지피이곳 이거, 이거거이 여기에는 제일 거운 물이 많이 Elliot 이 물이 수� r o 나는 있어요 벌� m a r r i a g e a r t e t u s casas 뜨면 다� rez 이게 뜨거워 случаеению 이 그다음에 이걸 토하고 올라가서 온 방이 따뜻해지는 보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아까 전에 할아버지께서 여기 알레나 도착했을 때꽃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거는 제가 소개를 해 드릴게요. 이거는 소련 테이블. 전통적인 러시아의 테이블입니다. 밑에 이렇게 나무를 두고 이렇게 <웃음> 책상을 <웃음> 책상을 <웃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간이 작으니까 집이 협소하니까 이거를 다 접어서 사, 이게 세번 접히거든요. 이렇게 세번 접힌 거를 풀고 밑에 아까 나무 놔두고 여기에다가 이런 비닐 같은 거 깔고 이제 저, 저녁을 먹는 겁니다. 근데 보통 이거는 생일 잔치나 그런 거할때큰 행사 있을 때 깔아놓고 먹는다고 합니다. This it's a Russian tabak, real, oh, 이거를 돌돌 말아서 피는 담배인가 봅니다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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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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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담배를 이렇게 안에 <laughs> 놔두고 돌돌 말아서 담배를 피신다고 봅니다 <laughs> Ну, приедешь, придешь к нам, посмотришь, какой он растет, этот табак. Потом он его так рубит, потом сеет, потом он курит. Можешь попробовать, он вкусный. Вкусно? Не, серьезно, курят его люди. На праздник. Тогда вот такие яйца красят. И пасочка стоит еще, такая булочка. 그러니까 이거를 원래 러시아에서는 이스트 있잖아요. 부활절 때 저렇게 색깔 입혀서 먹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저희 온다고 할머니께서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오늘 저녁은 보르시하고 빵입니다. 러시아 전통 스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감자하고 비트하고 고기하고 들어간 전통 보르시예요. 아! Take it, take it. Take it, возьми. Не упади. Ты чего? Алена! Не в подвале. Открывай, надо не пугай его. Мальчишка. How to open, I don't Сейчас открою. Зачем ты это? Take it, Зачем ты так, Алена? пожалуйста. Чего он говорит-то? You will be a good boy.

뭐 채소, 과일 이런 거 밥이 와야 되는데 오늘 저희는 라즈베리 찾아야 됩니다. Cherry, cherry, and spiders. Вот тут вот сбоку дочь. Да. Вот тут, по-моему, кота. Это варенье. А там компот темный какой-нибудь есть? Нету. Какие-то. А что? Помидоры там есть светлые. Если будете, помидоры. О, яблоки. Это. Ну давай яблоки. О, доставай, да, яблоки хорошо. Это грибы, кстати. Грибы хорошие. 이거지블을 옆스코에라는 맥주인데 되게 달달합니다 꿀이 들어간 맥주요 러시아 맥주인데 되게 유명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늘 제 보르시 그리고 스메타나라고 러시아 샤워 크림입니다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스메타나를 넣어서 네, 간을 맞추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샐러드 브리아트 노브 아비이다리아트 노브 아비치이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트를 술을 따르고 한 번에 다 먹어야 되는데 지금 알리오 나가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저들 러시아어로 대화를 하고 이제 알리오 나는 가끔씩 제가 말을 못할때 러시아어로 통역을 해줘야 되는데 영어로도 대화를 하니까 지금 가족들한테 영어로. <laughs>

Саранге, дядюшка. А что, что Скажи сарангель. бабе Саранге. Саранге, да. что это значит? Я люблю тебя. Да? Сар... О, да это не, сарангель. Это сарангель. не сложное Это несложное слово. Саранге, ладно. Я. из него Ивана купала. Купала. You want a more? Let's take more. 자, 러시아에서는 이렇게 친구들이 왔을 때 할리데이 때 이렇게 물을 친구들한테 던집니다 아니 할래? 소녀, 이바나꼬라 Beautiful, b e a